이천십육 년 새해가 밝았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 원하시는 거 다 이루시기 바랍니다. 예, 저랑 이제 함께 하셔야 되는 건 뭐 이번 시험에 합격하는 거죠. 오늘 이제 첫 시간인데, 뭐 어제 첫 수업 했었죠. 예, 뭐 시험 과목 같은 건 다 아실 거고, 우리가 지금 커리가 이제 십일, 십이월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월, 이월, 그 다음에 이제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이렇게 돼 있고, 이제 구월, 시월. 그러니까 지금 십일, 십이월 요게 이제 기초 입문 과정이었는데, 요 입문 과정은 이제 지난달에 끝났고요. 지금 시작점은 일월부터죠. 그러니까 오늘 처음 시작하시는 분 계세요? 법 공부 처음 시작하시는 분. 예, 몇 분 좀 계시는데, 그러니까 뭐 여기서부터 해도 시간은 충분해요. 그 십일월 달에 안 왔다고 해서 뭐 너무 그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일월부터 해도 충분해요. 아직 시험은 뭐 이백구십팔 일 남았어요. 예, 시험 많이, 많이 남았으니까, 예, 여기서부터 충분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할 게 이제 기초과정을 할 거예요. 기초과정을 기본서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삼, 사월이 기본 과정이고, 오, 유월이 심화 과정, 그리고 이제 칠, 팔월은 우리 시험은 객관식으로 시험을 보니까 칠, 팔월에 이제 객관식, 객관식 문제풀이를 할 거고, 그래서 구월 달에는 소위 이제 동형 모의고사라고 해요. 동형 모의고사라고 해서 그 실제 시험과 똑같은 형태, 같은 형태, 동형으로 시험을 보고, 매 과목, 전 과목 다 그렇고, 이제 시험 끝나면 이제 해설하고, 이런 식으로 실제 시험처럼 한 달 동안 전 과목이 진행되고요. 그러니까 시월 달은 이제 마지막 특강이다라고 해서 뭐 문제풀이, 일일 특강, 이렇게 하루에 끝내는 수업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가 시작하는 건 지금 여기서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 건데, 우리 수업에 공부할 양이 생각보다 상당히 좀 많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내용을 할 수는 없고, 기초 입문 과정에서 이제 봤던 기초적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요 기초 이론은 기본서 가지고 하는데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를 소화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육십, 칠십 퍼센트를 기초 과정에서 소화하시고, 그리고 이제 기본 과정에서는 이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거의 여기서 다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에 이제 오, 유월 심화 과정은 양을 더 넓힌다기보다는 이제 양을 좀 더 축약해가지고 그 빠르게 요약 정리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시험은 당연히 객관식으로 보기 때문에 이 객관식 문제풀이 과정이 매우 중요하죠. 근데 이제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염두에 두실 점이 그 이제 공부하시다 보면 주위에서 이렇게 조언들을 많이 해주세요. 그러니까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그러니까 그 얘기 듣고 지금부터 문제를 많이 푸시는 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를 접하게 되면, 그러니까 요령은 좀 느는데 요령이 늘어가지고는 점수가 많이 올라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단 초반에는 점수가 안 나와도 묵묵히 참고 참고 이론 위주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그 기본서 같은 거 이론 공부를 하면 어느 정도 좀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정리가 된 상태에서 우리가 뭐 삼월이나 사월 정도에 모의고사를 볼 거예요. 모의고사. 그러면 십일월부터 하신 분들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돌고 모의고사를 보는 거죠. 그럼 모의고사 보면 이론상으로 공부하면 한 몇 점이 나와야지 기분이 뿌듯할까? 한 느낌에 한 육십 점 이상은 나올 것 같지만 이렇게 세 바퀴 열심히 연랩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모의고사 보면 점수가 한 몇 점 정도 나오는 게 정상이냐면 한 사십 점, 삼십 점에서 사십 점 정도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오십 점 만점 아니고 백 점 만점, 백 점 만점. 네. 이게 정상. 이거 되게 부러워하는 분들이 있어요. 십 점 맞고 야 너는 좋겠다 이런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요 점수면 굉장히 좋은 점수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론상으로 공부하다 보면 아 내가 이해는 되는데 문제를 풀면 문제가 안 풀린다 이런 분들 많은데 그게 이제 원칙이 정상적인 거니까 그렇다고 해서 초반부터 문제에 너무 집중하시면 안 돼요. 지금은 지금 점수가 안 나와도 꾹 참고 이론 위주로 공부하시고 나중에 이제 문제 오, 유월, 칠, 팔월 들어가면서 문제를 풀기 시작하면 그때 점수가 많이 올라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문제 풀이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이론 위주로 잘 봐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수업을 이제 할 텐데 필기하시잖아요. 필기는 뭐 가능한 한 안 하시고 그냥 듣고 이해하시는 게 좋은데 처음에 필기하실 때는 연필로 하세요. 연필로. 처음에 이제 공부 시작하시는 거니까 이제 또 새로운 펜들, 색색깔의 예쁜 펜들 이게 가져오셔가지고 형광펜 그거 대고 시작하는데 그렇게 해두고 이순환째 그 책을 보면 내가 왜 여기에 줄을 걷는지 이해도 잘 안 되고요. 지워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필기하시려면 꼭 연필로 체크하세요. 연필로. 나중에 연필로 하시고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돌면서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공부하시다 보면 중요한 게 이제 보여요. 그럼 그때 가서 이제 형광펜을 쓰시더라도 처음에는 반드시 연필로 필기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할 건데 제가 담당하는 과목은 민법 및 민사 특별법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공부할 내용들을 좀 보면 민법은 민법이 구성되어 있는 내용은 일단 우리가 처음에 민법 총칙을 공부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권법을 공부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채권법, 그리고 친족법, 상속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민법은 크게 이렇게 다섯 가지 분야로 나뉘어져 있는데, 그 민법 총칙이라는 건 뭐냐면 이 재산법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공통이론을 모아두는 것을 총칙이다라고 불러요. 공통적인 분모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흔히 드는 예가 이런 거예요. 뭐 우리 산수 공부할 때 에이엑스 더하기 비엑스는 뭐 와이다라고 하면 인수분해할 때 x 앞으로 묶고 a 플러스 b 이렇게 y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민법이라면 요 x가 뭐라는 거예요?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게 바로 총칙이에요. 총칙. 그러면 민법의 총칙이라는 건 물권법과 채권법에 이렇게 다 적용이 돼야 되니까 매우 구체적일까요? 추상적으로 나올까요? 추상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공부하고 나시면 총칙이 제일 어렵다 이런 말을 해요. 총칙을 이제 공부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물권법과 채권법이 나오는데, 보통 이제 물권법과 채권법을 합쳐서 뭐라고 부르냐면 재산법이라고 해요. 재산법. 그리고 친족법과 상속법을 합쳐서 신분법 또는 뭐 가족법, 합쳐서 친상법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면 물권과 채권에 대한 개념이 앞으로 계속 공부하면서 나올 거예요. 물권하고 채권. 그럼 물권이라는 것은 제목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권리인데요. 권리인데 이게 무엇에 대한 권리냐면 물건에 대한 권리. 물건에 대한 권리를 물권이라고 불러요. 채권. 채권이라는 것은 요 채자가, 요 채자가 사람 인변에 이 책임할 때 이 채자가 쓰는데, 요 채권이라는 건 물건에 대한 권리가 아니라 뭐에 대한 권리냐면 사람에 대한 권리를 채권이다라고 불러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재산이 있다라고 하면 이 재산은 크게 물권이 있고 채권 둘 중에 하나가 되는데, 그러니까 요 물권이라는 건 어떤 사람이 물건에 대해서 행사하는 권리를 물권이다라고 부르고요. 채권이라는 건 어떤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 이것을 채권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제가 하나 질문을 드리면, 갑이라는 사람이 이 주택을 가지고 있다. 자, 소유권이 있어요. 소유권. 그러면 요 소유권이라는 권리는 물권일까요? 채권일까요? 물권. 이 소유권이라는 건 누구에 대한 게 아니라 이 물건 자체를 지배하는 권리예요. 이런 것을 물권이다라고 부르고요. 그러면 채권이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본 것처럼 갑이 을에게 돈을 일억 원을 빌려주었다. 그럼 돈 빌려준 사람 우리 뭐라고 불러요? 채권이를 채권자라고 하잖아요. 그럼 이 채권이라는 것은 이 채무자에 대한 권리, 무언가를 해달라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채권이다라고 부릅니다.
성질이 차이가 날 텐데, 자, 물권이라는 것은 물건에 대한 권리이기 때문에 누구에게 뭘 해달라라고 요구할 필요가 없어요. 자기가 이 물건을 직접 뭐 할 수 있냐면 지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소위 물권은 직접적인 지배성이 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채권이 실현되려면 채무자를 지배해서 실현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채권자에게 협조해달라라고 요구해야 돼요. 그러니까 바꿔서 말하면 물권이 실현되려면 물건을 직접 지배함으로써 실현할 수 있지만 채권이라는 것은 직접 지배해서 실현하는 것이 아니라 채무자가 일정한 협조를 해야지만 실현됩니다. 그러니까 채무자가 이행을 한다, 그걸 우리가 채무자의 급부가 필요하다라는 말을 써요. 그게 이제 물권과 채권에 대한 기본적인 차이점이죠. 우리 민법은 물권을 몇 가지를 규정하고 있냐면 여덟 가지가 있어요. 여덟 가지. 그게 이제 물권법에서 공부할 내용이고, 제가 첫 시간에 항상 여쭤보는 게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민법에 대한 강의 청구권이 있어요. 민법에 대한 강의 청구권. 요거 물권이에요? 채권이에요? 그죠? 사람한테 주장하는 거죠. 그리고 이 강의 청구권이 실현되려면 저를 지배해서 실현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저의 협조가 필요한 거예요. 그게 이제 채권인 거고, 근데 물권은 물건에 대한 거니까 그런 거 필요 없어요.